네, 안녕하세요, 힐러입니다. 수요일 극악 영상을 준비했는데요. 네, 덱이 밍밍의 소교, 유신, 델론즈, 에이스 이렇게 준비했습니다. 이 덱에서 좀 취약할 점이 스턴이 걸리면 다시 시작을 하셔야 되는데요. 일단 시작을 해볼게요. 처음에 밍밍 스킬부터 먼저 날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소교 호접지몽으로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. 근데 2라운드, 3라운드 가서 저 망할 팬더가 <laughs> 스턴을 걸게 되면 다시 시작해야 되는 그런, 좀 어떻게 보면 그렇게 한 방에 클리어가 되진 않지만 그래도 좀 나름대로 괜찮은 덱이라고 봐집니다. 확실히 유신이 있으니까 네, 딜이 잘 나오더라고요. 이렇게 스턴만 안 걸리면 그냥 진행 가능하고요. 에이스가 죽진 않겠죠. 2라운드에서 1도 천하협으로 이렇게 마무리 져주시고요. 3라운드 넘어가시면 다시 밍밍 스킬 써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어차피 에이스는 한 방에 안 죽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쓰시면 되고, 나머지는 뭐 유신 스킬이나 뭐 이렇게 대충 소교 스킬로 마무리 져주시고, 네. 호접지몽부터 먼저 썼는데 유신부터 날라갔네요. 대충 뭐 한 2분대에 클리어가 가능합니다. 뭐 이렇게 스턴만 안 맞으면 금방금방 클리어 가능하니까요. 뭐 이런 덱도 괜찮다고 봐집니다. 네. 밍밍 저 각성 안 했어요. 밍밍 일반 장비고요. 네, 당연히 40초라면 밍밍도 되게 세기 때문에 유신만 있으면 딜이 확실히 셉니다. 밍밍이가. 밍밍 한번 보러 갈까요? 밍밍이 그렇게 장비가 좋은 편은 아니라서 거의 니아랑 뭐 이런 급이라서 반격이고요. 반반 끼고 있어요. 생반에 반격, 그리고 피해량, 뭐 치명타 이렇게 끼고 있긴 한데, 유신이 좀 좋죠. 유신이 마법력 60% 올려주니까요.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. 아니면 제이브가 있으신 분은 제이브로 가시면 돼요. 네, 감사합니다. 수요일 극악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서 공성하고 좀 할 게 많네요. <laughs> 네, 여러분들 다른 영상에서 뵙고요. 저 유튜브 보시면 구독도 좀 많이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